어떤 음식이나 음료가 수면에 도움이 될까? 수면과 관련해 가장 널리 알려진 믿음 중 하나는 자기 전에 우유 한 잔을 마시면 편안한 잠자리에 들 수 있다는 것이다. 과연 과학적으로도 맞는 것일까? 음식물과 수면을 이야기할 때 두 가지 요인을 고려해야 한다. 무엇을 먹는지와 언제 그리고 어떻게 먹는지이다. 식습관과 수면 패턴을 더욱 자세히 다룬다. 특정 음식과 음료에 들어있는 혼합물이 잠들거나 잠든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다. 그중 하나가 트립토판으로 뇌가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만들 때 사용하는 아미노산이다. 이렇게 생성된 세로토닌은 다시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된다. 트립토판은 체내에서 만들어지지 않는다. 따라서 음식 섭취를 통해 보충해야 한다. 실제로 트립토판을 많이 함유한 대표적 음식 중 하나가 우유이므로 오래된 미신이 사실인 셈이다. 멜라토닌이 풍부하거나 마그네슘과 같은 미네랄을 포함한 음식은 뇌가 수면을 준비하도록 돕는다. 섬유질이 많은 일부 음식 역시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줄이고 회복 효과가 있는 서파수면 시간을 늘린다고 알려져 있다. 멜라토닌 수치를 감소시키는 혈당이 급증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일 수도 있다. 그런가 하면 잠을 멀리 달아나게 만들거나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음식도 있다. 예컨대 카페인은 수면 욕구를 방해한다. 소화불량을 촉발하거나 한밤중에 화장실을 가고 싶게 만드는 음식과 음료 또한 연속 수면에 지장을 준다. 수면을 유도하는 음식 성분에 대한 복잡한 연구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현재까지 알려진 사실들을 종합해보면 과일이나 채소, 통곡물, 견과류, 저지방 단백질의 섭취를 늘리면 좋은 잠을 더욱 오래 자는 데 도움이 된다. 수면에 도움을 주는 음식, 트립토판 우유, 귀리, 캐슈너트, 지방이 없는 닭고기, 칠면조, 양고기, 멜라토닌 달걀, 생선, 견과류, 갈색 버섯, 시리얼, 씨앗류, 마그네슘, 녹색잎 채소, 견과류, 통곡물, 섬유질 통곡물, 귀리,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 카페인, 특히 취침 전에 섭취하는 경우 뇌의 자연적인 수면 충동을 억제한다. 알코올, 기억과 학습에 중요한 렘수면을 방해한다. 매운 음식, 캡사이신을 함유하고 있으며 체온을 높여 잠을 방해할 수 있다. 달거나 기름진 음식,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과 불포화 지방은 회복 효과가 있는 깊은 수면 시간을 축소한다. 수면과 관련된 영양소를 고려해보면 식단에서 아미노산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온화하고 규칙적인 수면 환경도 관리해야 한다.
디카페인 차나 차밀크는 자극을 줄여줄 수 있다. 또한 향기요법이나 심리적인 요인도 수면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거리낌이나 불편함으로 인한 잠을 방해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편안한 침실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간밤에 몸이나 머리를 풀어줄 수 있는 요가나 명상을 행하는 것도 수면에 도움이 된다.